안녕하세요. 태양광 발전 사업 어렵게만 느껴지셨나요? 오늘은 태양광 발전 사업을 고민하는 분들을 위해 꼭 잡종지가 아니어도 성공적인 사업을 시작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들을 아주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 하나로 태양광 부지 선택의 고민을 끝내실 수 있을 겁니다. 바로 시작해볼까요? 잡종지가 태양광 부지로 매력적인 이유. 먼저 태양광 부지로 가장 많이 언급되는 잡종지의 장점부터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잡종지는 지목상 특별한 용도가 정해져 있지 않아 태양광 발전소 설치를 위한 개발 행위 허가나 용도 변경 절차가 다른 땅에 비해 비교적 간단합니다. 행정 절차에 드는 시간과 노력을 크게 줄일 수 있죠. 또한 잡종지는 농지나 대지에 비해 땅값이 저렴한 경우가 많습니다. 초기 투자 비용을 절감해서 사업의 경제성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잡종지라고 해서 모두 다 좋은 땅은 아닙니다. 경사도가 심하거나 한전 전력망과의 거리가 먼 경우 추가 비용이 발생할 수 있으니 꼭 사전에 확인하셔야 합니다. 잡종지 외의 숨겨진 보물 같은 부지 세 가지. 이제부터가 중요합니다. 잡종지 외에 여러분이 놓치고 있었을지 모르는 보물 같은 부지 세 가지를 소개해드릴게요. 일. 건물 지붕 위 옥상 태양광. 첫 번째는 바로 건물의 지붕이나 옥상을 활용하는 옥상 태양광입니다. 가장 큰 장점은 토지를 새로 매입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당연히 토지 매입비와 토목공사비를 대폭 절감할 수 있습니다. 특히 공장이나 창고 건물을 가지고 계신다면 놀고 있는 옥상 공간을 활용해 안정적인 추가 수익을 만들 수 있죠. 허가 절차도 다른 부지에 비해 간단한 편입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점, 건물의 구조 안전성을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전문가에게 의뢰해서 건물이 태양광 패널의 무게를 충분히 견딜 수 있는지 꼭 진단받아야 합니다. 이. 농사를 지으며 수익도 만드는 영농형 태양광. 두 번째는 한 땅에서 농사와 발전을 동시에 하는 영농형 태양광입니다. 농지에 태양광 시설을 설치하면 작물을 재배하면서 전기를 생산해 농가 소득을 두 배로 늘릴 수 있습니다. 게다가 태양광 패널이 한여름 강한 햇볕을 가려주면서 작물 생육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나오고 있습니다. 아직 법규가 완전히 정비되지 않은 과도기적인 단계이므로 관련 법과 지자체별 조례를 꼼꼼하게 확인하고 사업성을 충분히 검토해야 한다는 점을 기억해주세요. 삼. 환경도 살리고 돈도 버는 수상태양광. 마지막으로 바다와 염전, 저수지 같은 유휴 부지를 활용하는 수상태양광입니다.
물 위에 태양광을 설치하면 육지 태양광보다 발전 효율이 천십오 퍼센트 정도 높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물이 패널의 온도를 낮춰주기 때문인데요. 또한 넓은 염전이나 저수지를 활용하기 때문에 토목공사비를 절감할 수 있고 환경 훼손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다만 염전의 경우 염분으로 인한 부식에 강한 자재를 사용해야 하고 저수지나 해안가 부지는 환경 영향 평가 등 복잡한 인허가 절차가 필요할 수 있다는 점을 꼭 알아두셔야 합니다. 어떤 부지를 선택하든 이것만은 필수. 자, 이렇게 다양한 부지들을 알아봤는데요. 어떤 부지를 선택하든 성공적인 사업을 위해 반드시 확인해야 할 세 가지 핵심 사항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첫째, 지역별로 다른 지자체별 규제를 꼭 확인하세요. 같은 땅이라도 지역에 따라 허가가 안 날 수도 있습니다. 둘째, 한국전력공사 계통 연계가 가능한지 사전에 확인하세요. 발전한 전기를 팔 수 없다면 아무 소용이 없겠죠? 한전 용량은 제한적이니 미리미리 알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주변 민원이 발생하지 않도록 사전 소통과 충분한 민원 예방 계획을 세우는 것이 사업의 성패를 가릅니다. 마무리. 태양광 발전 사업, 이제는 한 가지 길만 있는 게 아닙니다. 다양한 가능성을 열어두고 꼼꼼하게 준비하신다면 분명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궁금한 점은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성공적인 태양광 사업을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